8과 본문 1파트 3 hot, hot, 3 hot 세 가지. 여기서 hot은 진짜 뜨거운 건 아니겠지, 그치? 인기 있는, 유명한 이런 의미겠지, hot이, 그치? 인기 있는, 유명한 문장 구조. 자, last month가 지난 달이라는 전체가 부사구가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앞에 in이나 at 전치사 없이도 시간을 뜻하는 month, day, year 혹은 week 이런 놈들은 그 자리에서 부사구가 된다고 생각해도 돼. 알겠지? 지난달 we 우리는 네 어디에 있는 우리냐면 at Care for You and I magazine이란 거 됐지? C U N I M 됐지? 잡지사에 있는 우리가 여기까지가 주어야. 알겠지? 보여? Asked야, asked. 이때 ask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해석이 나올 수 있겠지? Ask 목적어 to부정사 하면 의미가 뭘로 가지? 목적어가 V 하도록 오형식이잖아. 뭐 하는 거야? Ask 뭐 하는 거야?
요청.
그렇지, 요청하다. urge도 되고 찬영아 됐지? 혹은 order도 되고 됐지? 요청하니까 발음해 get 해봐. get. Get도 될 수 있어. get 목적어 to부정사 알겠지? 근데 여기서 asked를 오형식으로 보려고 했는데 our readers 다음에 to부정사 나왔어. 의주동 나왔어.
의주동.
의주동 나왔지, 그치? 그럼 이때 asked는 요청하다의 오형식이 아니라 사형식 묻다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주어 물었어요. 우리의 독자들에게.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 어떤 직업들을 they would like to know. 그 다음 about 뒤에 표시 목적 없는 거야. about 뒤에 명사가 빠진 자리야. 알겠지? 그리고 what은 jobs를 직접 꾸미는 기본 의문 대명사가 아니라 의문 형용사로서 역할을 해줘. 그러니까 what이 발음에 무엇이 해봐. 무엇이 가 되는 의문 대명사가 되면 주어 자리가 빠져야 되고 what이 발음에 무엇을 해봐. 무엇을 이 되면 목적어가 빠지는 느낌이 알겠지? 이렇게 제가 하지만 what 다음에 명사가 직접 나왔을 때 찬영아 됐지?
네.
What 명사가 의미 덩어리 이루면 이때 what은 의문 형용사가 되고요. 뒤에가 완전 문장이 나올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이 명사까지 포함해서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주어가 없는 거죠. 네. 여기는 목적어 없는 거죠. 그래서 기본 불완전인데 what jobs가 의미 덩어리가 어떤 직업들을 그들은 reader 독자들이 would like to는 want to라고 생각하면 돼. Want to know about most는 최상급 가장 많이 알고 싶어 하는지를 이해가 쌍갔어? 이해갔어? And now 그리고 지금 the answers are in 그 대답들이 안에 있습니다. 아, in 당도했습니다. 입수됐습니다. 그럼 선생님 이때 in은요 전치사예요? 그럼 명사가 없잖아. 그치? 이때 in은 형용사가 되고요. 도달한. 이해할 수 있겠어? 입수된. 알겠지? I'm in 나 왔어. 이런 표현이 되는 거야. 알겠지? 이해가 안 가?
그러니까 in이라고 해서 무조건 전치사가 아니라, 됐지? in이 전치사가 되려면 뒤에 뭐가 필요하다고? 명사. 됐지? 근데 여기서 in 뒤에 명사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in은 전치사가 아니라 형용사로서의 역할을 해줄 수도 있는 거야. 됐지? 도달한, 도착한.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어? 어? 넘어가도 돼? 넘어간다. 첫 번째 문장에서 조심해야 될 건 what jobs they would like to know about most의 이 most의 위치도 신경 써라. 알겠지?
네.
어순 신경 써. 어떤 직업들을 그들이 가장 많이 알고 싶어 하는지를. According to our survey, 우리의 survey는요, 명사와 동사가 같은 단어입니다. 근데 앞에 소유격 our가 있으니까 우리의 survey, 설문조사에 따르면, 따르자면. 해석 들어보자. The three most interesting jobs까지 어떻게 해석하면 돼, 찬영아? Three.
가장
Three부터 들어가자. Three.
세계의 가장 흥미로운 일들.
흥미를 주는 직업들이, 그지? 이해 갔어? 그러니까 the 다음에 제일 먼저 오는 게 three야. 그 다음 최상급의 most야. 그 다음 VING고, 그지? 그 다음 명사야. 알겠지? 이 순서 신경 써라. 알겠지? Three 위치가 interesting three jobs가 아니야. 알겠지? 수량 형용사가 제일 먼저 오고, 찬영아. 그 다음 꾸며주는 most interesting 온 거고 job이 온 거야. 됐지? 세계에 가장 흥미를 주는 직업들은 are 직업들이니까 A. Food stylist와 B. Television show writer와 and C. Computer game designer입니다. 그럼 여기 본문은 있잖아. 결국은 음식 스타일리스트와 텔레비전 show writer, 극작가와 컴퓨터 게임 디자이너에 대한 직업에 대한 내용이겠지, 그치? 그 때문에 이 지문에서는 발음에 질문해봐. 질문. Question 파트를 신경 써줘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다음과 같은 응답을 얻기 위한 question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혹은 영작하세요. 이런 문제 나올 수 있다. 알겠지? We interview 했습니다. 그치? A person을 사람은 사람인데 who 다음에 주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관계대명사 that으로 고칠 수 있겠지. 그치? Does each job, 각각의 직업을 하는 사람을요. 그치? 그래서 each라는 표현 때문에 찬영아, 됐지? 각각 food stylist의 한 명, television show writer의 한 명, 컴퓨터 게임 디자이너의 한 명, 각각 한 명씩이 되는 거야. 때문에 people이 아니라 a person으로 잡은 것 뿐이야. 분명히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오케이? 그럼 저 질문 하나가 있는데요. 해봐. 여기 문장 안에서 시제는 현재죠. 맞아? 네! 왜 인터뷰는 과거예요? 라고 하면 위에 나온 are는 발음에 사실 해봐. 사실. 그리고 인터뷰한 건 지금 인터뷰한 거야? 과거에 인터뷰한 거야? 과거에 인터뷰한 걸 게재한 거지. 그치? 잡지에.
이 글의 흐름 이해하겠어? 오케이? 게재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시제가 다른 시제로 나왔을 뿐이야. 자, first 첫 번째로요. 인터뷰했습니다. Food stylist인, 됐지? Regina Felix라는 사람을요. Food 음식이요. 여기서 turn은 동사야. 알겠지? Turns into 됐지? Turn into 전환돼요. 변해요. A work of art 하면 예술. 이때 work는 명사가 돼서 작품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됐지? 일이 아니라 예술 작품으로요. On her blog, 그녀의 블로그에서요. 근데 그 블로그가 뭐야? 발음에 동격해봐. 동격. 이때 컴마가 동격의 컴마야. 알겠지? What Regina Felix ate야. 됐지? 해석할 필요는 없는데 정확히 해석하면 레지나 펠릭스가 무엇을 먹는지야, 먹었는지야? 지라는 제목의 블로그야. 됐지? 자, let's visit 해봅시다. 타동사 그녀의 magical world로요. 문맥 여기까지 이해가지? 자, 본문 1에서는요, 세 가지의 가장 핫한 직업들 이 인트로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 스타일리스트, show writer, computer game designer 그리고 그 각각의 직업에 있는 한 명씩을 인터뷰한 내용이야. 고로 이거야, 이거. 채영 아까 전에 말했던 question mark 신경 쓰랬지, 그지? When did you decide? When에다 포커스 쳐봐. When에다가 별표 쳐야 돼. Did you decide? 언제 결정했냐 이거야. 언제 결정했냐 이거야. Become a food stylist가 되는 것을. 이해 갔어? Did를 쓴 건 과거니까, 됐지? 의, 동, 주의 의문문이 나온 거고요. 됐지? When 때문에 during이 나온 거다. 알겠지? 이해가지? 무엇이 아니야? 왜도 아니야? 언제야? 의문사 꼭 신경 써. 알겠지? 언제야? 자, during a college trip to Europe, 유럽에로의 어떤 대학 여행 동안에. 쌤아, 왜 while이 나오면 주어 동사 절이 되는 거지. 부사절 됐지? 주어가 V 하는 동안에 혹은 때에 따라 분사구문이 되면 while VING까지 나올 수 있겠지. 여기선 college trip to Europe야. 유럽으로의 대학 여행 동안에 I was standing, 뭐 하고 있었대? Was standing. 서 있었어요. In front of a bakery window in Paris. 파리에 있는 빵 가게 창문, 빵 가게의 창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I saw a cake를 봤고요. And I couldn't stop. 멈출 수 없었습니다. Looking at it. 여기서 it이 가리킨 건 케이크겠지. 케이크를 보는 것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자, 조심해야 될 거는 발음 붙여 stop 해봐. stop. 다음에 ing는 하고 있는 것을 멈추다야. 이해 갔어? 반면에 stop 다음에 to 부정사는 발음에 하기 위해 하기 위해. 그러면 두 가지의 차이는 이건 하고 있는 거지, 그치? 하고 있는 걸 멈추지, 그치? 반면에 to 부정사는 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한 거죠.
안 한 거지. Stop to V 하기 위해 멈춘 거니까, 그치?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서 to look이냐 looking이냐는 문법상 틀린 건 없어. 알겠지?
네.
그럼요. 해석의 차이가 나는 거야. 해석에. 문맥 이해하겠냐?
네.
오케이. 나는 그것을 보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어. It은 계속해서 a cake, 그 케이크는요 was just perfect, 완벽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결정했어? Food stylist가 되는 것을 할 때 college trip 유럽. 문맥 잡을 수 있겠지, 그치? 오케이. I knew, I knew, 나는 알았습니다. 주어, 동사, I wanted that 생략 보이지? 이때 that은 당연히 명사절의 that입니다. 내가 원했다는 것을요. To make such beautiful things야. 그렇게 아름다운 것들을요. 음식을요. 문맥 이해하시겠습니까? As soon as I came back home 할 때요. 이때 as soon as를 만약에 구로 고치세요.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서술형에서. 알겠지? 그럼 as soon as 구는요. 둘 중 하나야. 발음에 upon 해봐. upon.
Upon.
혹은 on 해봐. on. Ing를 까면 돼요. 이때 ing의 기준은 came, started. 서술어를 봐라. 현재야, 과거야?
과거요.
그럼 came도 과거 맞지, 그치? 그럼 여기는 upon, on, come이야, coming이야?
Come.
Coming 하면 오자마자야. Coming back home, 집에 돌아오자마자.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어요.
그러니까 위에 as soon as는 부사 절을 뜻하는 거고 ing, on, upon ing는 부사 구를 뜻하는 거지, 그치? 오케이. Came back home, 집에 돌아오자마자 I started to prepare, 준비하는 걸 시작했지. 이거 제가 안 가?
갔어요.
또다시 prepare to야. Become a food stylist가 되는 걸 준비하는 걸 시작했습니다. To prepare to become 헷갈릴 수 있다. 알겠지? 동사의 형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제가 오케이. 자, question 두 번째 거요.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여기 부분 좀 별표 쳐놓고 됐지? What do you do? Question이 뭔지 나온 거지. 봐야 돼. 뭐 하냐 이거야. On your typical or topical day. 전형적인 혹은 일상적인 날에. 그러니까 일상적으로라는 부사구 해석을 해도 되는데 그러지 말고요. typical이라는 의미가 일상적인, 그 다음 혹은 전형적인 이런 느낌이, 알겠지?
네.
그러니까 what do you do? 뭐예요? On your typical day. I usually, usually 별표 쳐봐. 이게 일상이란 표현이야. 일반적으로 대개 go out to get food in the morning. 아침에 음식을 사기 위해 나가는 거지. 그치? 내가 food stylist니까 음식뿐만 아니라 음식 재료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음식 재료법으로 잡은 거야. 알겠지? 이렇게 제가 After writing some 발음에 recipe 해봐. recipe.
Recipe.
한 번 더 recipe.
Recipe.
Receipt 해봐. receipt.
Receive.
recipe는 요리법, 조리법이고요. 됐지? receipt는 영수증이라는 뜻이야. 영수증.
그러니까 두 개 철자 비슷하니까 헷갈리지 마. recipe와 recipe 알겠지? recipe recipe야, 됐지? 레시피라고 해도 되고요. The recipe after writing some recipe를 쓰고 난 후에 I cook. Cook은 명사가 뭐지? 찬영아?
Cooking.
아니, cooking 말고 띠끼야. Cook 자체가 요리하다는 거고 cook만 나오면 cook. 오늘은 내가 cook.
요리사.
그래, 요리사야. 요리 아니야, 알겠지? 요리사야. 알겠어?
예.
일반적으로 요리는 dish라고 그래. Dish. 접시에 dish. 알겠지? 알겠니?
네.
오케이. I cook the dishes and take pictures of them. 됐지? 그 요리들의 사진을 찍습니다. 일상적으로 하는 거니까 what do you do on your typical day? 넘어가도 돼? 자, then 그리고 나서요. I work with the pictures on my computer로요. 그 사진들을 가지고 작업을 합니다. I try to 발음해. Try to 해봐. Try to.
Right.
Strive to 해봐. Strive to.
Right.
Struggle to까지 하면 V 하다고 V 하려고 V 하려고 애쓰다. 됐지? I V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 I try to create mouth watering 하면요. 입에서 침이 나오는 어떤 이미지들을요. 이해하시겠죠? 입에 침이 고이는 이미지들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블로그에다가요. 고로 I'm proud. 나는 자랑스러워해요. that절이야? It 이때 it은요. 대체 이때 it은 이미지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왜? 복수니까, 그지? Pictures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Thank you. 여기서는 my blog를 뜻합니다. 나의 블로그가 is ranked야. 순위에 매겨졌다는 것에 대해서 순위에 매겨져서 자랑스럽대. As one of the best food blogs. 최고의 food 블로그들 중에 하나로서요. 분명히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 이해 갔어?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하는 일에 대해서 대체 일반적으로 음식 재료를 준비하고요. 몇몇의 조리법을 쓴 다음에 요리를 해. 그리고 사진 찍어. 그리고 사진으로 작업을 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포토샵 작업 같은 거 하겠지, 그치? 그리고 내 블로그가 최고의 블로그들 중 하나로 순위가 매겨졌다는 것에 대해 자랑스러워하는 거야. 그치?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세 번째 질문은 오히려 쉬워. Do your friends, 너의 친구들이요, 기대하냐? 완벽함을 너의 dinner table에서. I hope not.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말이 알겠지? 얘가 No, no, they don't야. 알겠지? No, they don't. They don't. 그러지 않아요. 어떠한 셰프도요. 원해, 원하지 않아.
No니까 원해, 원하지 않아?
원하지 않아.
To cook a big dinner. 제대로 된 큰 저녁을 차리는 것을 일한 후에. 뭐라고? 맞아, 네 말 해석한 거 됐지? 성찬 맞아, 됐지? 내 친구와 나는 일반적으로 그러면 enjoy 해봐. enjoy.
Enjoy.
enjoy ing 잊지 말겠지? 즐기기 위해서 아, 다시 보내기 위해 즐겨, 보내는 것을 즐겨.
보내는.
그래, 시간을 보내는 걸 즐겨. 함께 됐지? 뭐보다? 요리하는 것보다. 문맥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본문 1은요 인트로가 나온 상태에서 food stylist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됐지?